열왕기상 4장 1절에서 6절입니다. 열왕기상 4장 1절에서 6절입니다. 구약성경 열왕기상 4장 1절에서 6절입니다. 우리 번갈아 읽다가 제가 먼저 읽고요. 그리고 마지막은 6절은 같이 읽겠습니다. 솔로몬 왕이 온 이스라엘의 왕이 되었고 사독의 아들 아사리아는 제사장이요, 시사의 아들 엘리호렙과 아히야는 서기관이요, 아힐롯의 아들 여호사밧은 사관이요, 브나야는 군사령관이요, 사독과 아비아달은 제사장이요, 나단의 아들 아사리아는 지방 관장의 두령이요, 나단의 아들 시붓은 제사장이니 왕의 벗이요, 아히살의 궁내 대신이요, 압다의 아들 아도니람은 노동감독관이더라. 아멘. 이 말씀을 통해 오늘 나는 무엇에 절박한가, 나는 무엇에 절박한가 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전하겠습니다. 우리는 지난 시간들에서 솔로몬이 다윗의 왕위를 계승받고 요압, 시므이, 아도니야를 제거한 것을 보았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소원이 무엇이냐 했더니 하나님 지혜를 주십시오. 그래갖고 솔로몬에게 하나님이 듣는 마음의 지혜를 하나님 허락해 주셨죠. 여러분, 우리도 예배 가운데 하나님 말씀 듣고 내게 주시는 말씀을 깨달아 알 수 있는 솔로몬에게 주신 지혜가 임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말씀 1절에서 6절까지는 이 초반부는 솔로몬 왕국의 정치 그리고 경제, 행정 조직의 내각이 세워지는 명단이 나옵니다. 그러니까 쉽게 말씀드리면 솔로몬이 이제 왕국을 건설하는데 자신의 사람들로 내각을 구성하는 거예요. 우리 뭐 대통령이 바뀌면 참모진들이 다 바뀌는 것 같이 그 내각이 편성이 되는 거죠. 그리고 7에서 19절은 무엇이냐면 이제 그들이 맡은 행정구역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솔로몬은 그렇게 적시에 인원을 배치했고 곳곳에 배치해서 임무를 부여했습니다. 그러니까 부국강병으로 가는 길을 기틀을 솔로몬이 만들었다는 거죠. 먼저 1절에서 6절을 보면 솔로몬은 자신과 함께 왕국을 굳건히 세워나갈 11명을 먼저 선임을 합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을 읽지는 않겠지만 다시 읽지는 않겠는데 권력 서열의 맨 앞에 있는 이 사독과 그의 아들 아사랴 같은 사람들을 보면 그들의 신분이 무엇이었다고 나옵니까? 그들은 제사장이었다는 거예요. 제사장은 뭐 하는 사람들이죠? 예배를 집례하는 사람이었죠. 그러니까 예배의 선두에 서는 사람들이었어요. 솔로몬이 이런 사람들, 예배 관련자들을 가장 그 리더십의 어떤 핵심에 배치했다라는 대목을 집중해서 봐야 되는데, 왜 그러냐면 이 다윗의 왕국을 건설할 때와 아주 판이하게 달랐기 때문이에요. 출발이 달랐기 때문이에요. 사무엘 하의 기록을 보면 사무엘 상은 이제 사울 왕의 스토리고, 그리고 다윗이 왕위에 오르기 전의 이야기이고, 사무엘 하 같은 경우에는 다윗이 그 왕위에 올라서 정치를 할 때 이야기잖아요. 근데 사무엘 하의 기록을 보면 다윗의 핵심 내각은 여러분 많이 들어보셨습니다. 그 군대 장관 요압, 그리고 여호사밧 같은 군대를 지휘하는 사람들이 다윗의 핵심 내각이었어요. 그러니까 서열 2인자 그런 사람들로 구성이 됐어요. 군대 장관들. 왜 그랬겠습니까? 다윗 당시엔 전쟁이 많았어요. 여기서 저기서 많이 쳐들어오고, 통일왕국 시대, 다윗 왕국 시대에는 그 이스라엘이 먼저 쳐들어가는 경우가 없었습니다. 우리나라도 다른 나라 침략 안 한 것 같이 다윗도 마찬가지였거든요. 근데 주변에서 하도 침략을 많이 하다 보니까 서열 제2인자는 당연히 군대 장관들이었던 거예요. 요압, 여호사밧 같은 사람들. 그러나 이제 왕국의 시대, 그 솔로몬 왕국의 시대에는 가장 큰 목표가 무엇이었겠습니까? 다윗 때 하지 못했던 무엇을 지어 올리는 거죠? 성전을 지어 올리는 거죠. 그러니까 성전 건축이 솔로몬에게 있어서는 굉장히 큰 목표였던 거예요. 따라서 솔로몬 때에는 평화 중심, 성전 중심의 예배를 드리는 그 정책을 우선적으로 세웠던 거예요. 그러니까 솔로몬은 늘 생각했던 거죠. 어떻게 하면 하나님께 예배를 잘 드릴 수 있을까? 그러니까 다윗은 어떻게 하면 전쟁에서 이길 수 있을까 이건데, 다윗은 전쟁을 그렇게 많이 하면서 그렇게 많이 이겼고 평탄하게 나라를 다윗이 만들어 놨거든요. 그게 다윗의 업적이에요. 그게 솔로몬의 아버지.
그 업적을 다 쌓아놓으니까 그 후대에 승계받은 솔로몬은 이제 그 평탄한 세상을 어떻게 내가 하나님의 성전을 지어서 예배를 드릴 수 있을까? 그거에 완전히 몰두해 있었던 거예요. 그러니까 제사장이었던 사독, 이런 사람들, 예배에 관련된 사람들이 제2인자인 내각에 배치되었던 겁니다. 여러분, 그 소위 말하는 영성가라고 불리는 헨리 나우엔이 이런 얘기를 했어요. 그 사람이 몰입하는 일을 보면 그가 하나님의 사람인가 아닌가를 구분할 수 있다. 그 사람이 몰입하는 일을 보면 그가 하나님의 사람인가 아닌가를 구분할 수 있다고 했어요. 여러분, 솔로몬은 당시에 하나님의 사람이었어요. 그래서 예배에 몰입했던 사람이에요. 그래서 예배 중심으로 조직을 그는 꾸렸던 거죠. 근데 이제 그러나 지금 이 시대를 한번 우리가 보겠습니다. 이 시대는 어떻습니까? 솔로몬 때와 같이 예배 중심이 아니에요. 세상의 가치가 깊이 뿌리 내려 있습니다. 여러분, 세상은 예배를 부인하죠. 욕망으로 사람들을 충동질합니다. 그리고 지배하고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 시대를 사는 사람들의 인생의 최대 목표는 무엇이죠? 거룩입니까? 하나님 기뻐하시는 삶입니까? 우리는 인간은 행복을 계속 추구하고 행복에 지배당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야망, 질투, 시기, 혐오, 분노, 중독, 요즘에는 마약까지, 마약이 굉장히 가까이 와 있어요. 수많은 이들이 자신을 즐겁게 해줄 일에 대해서 다 몰입하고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교회도 세속 사상이 편성돼서 아무리 교인일지라도 나에게 몰입해요. 나의 필요를 채우는 신앙생활을 하려고 우리는 기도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한번 생각해 봤으면 좋겠는 것은, 우리가 이런 새벽에도 기도하고 금요 성령 집회 때도 기도하고 수시로 기도합니다. 그런데 한번 날선 검과 같이 자기를 날선 칼날 위에 올려놓고 한번 보면, 우리가 기도할 때 하나님 주십시오, 이게 소위 말하는 달라달라 기도죠. 하나님 주시옵소서, 주시옵소서. 요 내용을 우리가 기도할 때 한번 빼고 기도해 보세요. 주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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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세요를 빼고 한번 기도해 보면, 공적인 기도 말고 내가 주세요, 주세요라고 그 기도를, 달라는 기도를 빼면 우리의 기도가 뭐가 남는가?
여러분, 우리는 한번 자기의 기도를 점검해야 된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나는 나 중심이기 때문에 흘러 떠내려가는 기도를 그렇게 할 수밖에 없는 존재예요. 그러면 그 기도는 뭐예요? 시간 낭비인 거예요. 사탄은 우리에게 기도하게 놔둡니다. 기도 막지 않습니다. 그러나 헛것을 구하게 우리를 미혹해버린다는 거죠. 여러분, 사탄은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이렇게 우리가 영적인 행동을 하도록 그냥 놔둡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교묘하게 어떻게든 사탄은 우리의 예배를 방해한다는 거예요. 사탄이 왜 우리의 예배를 방해할까요? 예배보다 강한 능력을 받는 순간이 없기 때문이에요. 여러분, 예배는 하나님이 인간에게 주시는 종합 선물 세트와 같아요. 예배는 하나님이 인간에게 주시는 종합 선물 세트 같은 거예요. 여러분, 그 세트 중에 세 가지만 간추려서 오늘 새벽에 간단하게 보겠습니다. 그러니까 솔로몬이 예배를 사모했기 때문에 우리도 예배를 사모해야 되는데 사탄은 우리의 예배를 굉장히 교란하게 하고 제대로 드리지 못하게 한다는 거예요. 자, 예배가 왜 우리에게 소중한가? 그리고 사탄은 왜 우리의 예배를 방해하는가? 우리가 붙들고 있는 예배의 가치가 너무 소중하기 때문이에요. 세 가지만 보겠습니다. 먼저, 우리는 예배를 통해 말씀의 능력을 경험합니다. 여러분 아멘이세요? 에베소서에 나온 것 같이 여러분, 마귀를 대적할 수 있는 유일한 무기는 무엇입니까? 성령의 검, 즉 말씀입니다. 예배를 통해 하나님의 말씀을 공급받아요. 여러분, 우리가 일상에서 성령의 능력을 경험할 때 또 우리가 들은 말씀과 함께 그 말씀이 우리의 삶에서 이루어지는 신비를 경험합니다. 그러니까 하늘의 뜻이 이 땅 가운데 이루어지는 거죠. 여러분, 우리가 주일 예배 끝나고 이 눈시울이 붉어져서 이렇게 예배당 문을 열고 나오는 분들이 요즘에 많이 보입니다. 이게 선포되는 말씀이 주일날 담임 목사님 통해 선포되는 말씀이 또 금요 성령 집회를 통해 선포되는 말씀들이 위로를 주는 거예요. 그러면서 그 말씀이 자기의 고난을 해석한 거죠. 그러니까 그게 깨달아지니까 눈물이 나는 거죠. 말씀은 참 신기합니다. 처음에는 내가 말씀을 읽지만 결국 말씀을 듣다 보면 말씀이 내 삶을 읽어내요. 그러니까 그게 예배를 통해 그 은혜로운 것들이 주어지니까 사탄은 그걸 계속 방해하는 거예요. 그런데 이 말씀의 신비를 한번 경험하잖아요. 우리 담임 목사님 말씀 전하신 것 같이 절망의 늪에서 우리가 환하게 웃을 수 있는 거예요.
말씀을 들으면서 깨닫게 되는 것은 뭐냐면, 나는 문제를 만들지만 하나님의 문제를 해결하시니까 이 절망을 품고 오늘도 다시 일어나야겠다. 어떻게 됐든. 그러니까 그게 말씀이 주는 유익이니까, 예배 가운데 말씀이 공급되니까 사탄은 어떻게든 예배를 드리지 못하게 방해하려고 하는 거예요. 두 번째로 보면 예배 가운데 우리는 찬양의 능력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찬양은 곡조가 있는 그 믿음의 표현이죠. 그래서 찬양은 어느 정도의 기량이 있으면 본인 부르는 사람도 은혜가 되고 듣는 사람도 은혜가 돼요. 근데 그게 다가 아니죠. 아무리 실력이 있어도 은혜가 안 되는 경우가 참 많아요. 왜냐하면 찬양은 이 절박함에서 오거든요. 절박함. 그게 실력인 거예요. 여러분, 찬양할 때 멋들어지게 찬양하려고 하지 말고 여러분 절박함으로 찬양하길 바랍니다. 그러면 뭐 CCM 가수 하나도 안 부러운 거예요. 제가 살아오면서 그 찬양을 가장 은혜롭게 불렀던 한 분이 계신데, 그 누구냐면 저희 이제 외람되지만 저희 할머니입니다. 얼마나 은혜가 되게 부르는지 몰라요. 돌아가셨지만 어렸을 때 명절에 제가 시골에 가면 지난번에 말씀드린 것 같이 제가 예배 인도를 했다 그랬잖아요. 고등학교 때부터. 그 아버지가 선교지에 중학교 때 일찍 가셨기 때문에 제가 고등학교 때부터 이렇게 어른들을 모아서 예배를 드렸습니다. 어쩔 수가 없이. 저만 기독교였기 때문에. 근데 예배를 드리면 할머니가 찬양을 하시는데 천부여 의지 없어서를 그렇게 좋아하셨어요. 야 원선아, 오늘은 천부여 의지 없어서 부르자. 지난번에도 불렀거든요. 근데 오늘은 이라는 얘기를 날마다 새롭게 하시더라고요. 근데 한음으로 부르십니다. 천부여 의지 없어서를 랩하듯이 음이 안 바뀝니다. 근데 그게 얼마나 은혜, 그 당시에는 막 키득키득 웃었거든요. 저희 누나하고. 근데 마음의 진심이 이제야 느껴지더라고요. 그런 찬양이 없었다. 왜냐하면 저희 집안 형편상 할머니가 시골에서 혼자 지내셨거든요. 얼마나 외롭고 얼마나 절박했을까. 절박함이 넘쳐나니까, 진심이 넘쳐나니까 은혜가 넘쳐난 거죠. 여러분, 말씀 들을 때 기름 부으심이 임하면 아까 말씀드린 것 같이 일상에서 그 말씀이 힘을 발휘합니다. 그런데 찬양에서도 마찬가지예요. 절박함이 있으면 하나님의 기름 부으심이 있는 것이죠. 그러면서 찬양을 통해 우리 안에 있는 오랫동안 내재되어 있는 그렇게 단단한 마귀의 속성이 제거되고 우리의 영혼이 살아날 수 있을 줄 믿습니다. 마지막으로 이제 예배를 통해 공급받는 것은 기도의 은혜인 거예요.
기도의 은혜. 제가 중국에 이렇게 선교를 계속 다녔었는데 현지 지도자하고 선교사님들한테 여쭤봤어요. 요즘에 중국 선교사님들도 계속 추방되고 공안이 교회를 계속 핍박하고 막 불태워버리고 하는데 힘들지 않냐고. 그랬더니 그분들이 하나도 안 힘들다는 거예요. 이게 선교를 하는 사람, 선교의 맛을 본 사람들은 그 맛을 보아 알기 때문에 어떤 외부의 탄압이 와도 육신적으로 힘들어도 영적으로는 더 살아나는 거예요. 그 사람들이 그러더라고요. 그분들이 중국은 정말 치열하거든요. 중동 지역도 마찬가지고 그러는 거예요. 나는 오늘 현지 지도자들이 나는 오늘 예배가 마지막으로 생각합니다. 이 예배를 오늘 드리고 나는 공안한테 끌려갈 수 있습니다. 그분들은 이제 아침 7시에 모이면요, 정말로 밤 10시까지 예배 드리거든요. 밥 먹을 때하고 화장실 갈 때 빼놓고는 일어나지도 않습니다. 자세도 막 흐트러지지도 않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20분, 30분 예배 드리는 거는요, 정말 너무 그들에게 아무것도 아니에요. 그냥 숨 쉬는 거하고 똑같은 거예요. 근데 마지막 예배로 드리고 절박하게 기도하니까 오히려 믿음이 흔들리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오히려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한다는 거예요. 지금 북한 지하교회 성도들이 무엇을 하냐면 남한을 되게 안타까워해요. 남한 사람들을 위해서 중보기도해요. 북한 사람들은 예수 믿다 걸리면 수용소에 끌려가잖아요. 그러니까 성령의 임재가 강력해요. 예배를 드려도 기도를 해도 찬양을 드려도 절박하니까. 남한은 살만하니까 성경도 우습게 여깁니다. 그걸 알고 너무 안타까워요. 이해를 할 수가 없다는 거예요. 그런 얘기들을 많이 해요. 저희는 가족 자체가 이제 북한 선교하는 선교회에 소속돼 있는 가족이다 보니까 그분들의 얘기를 직접적으로 듣잖아요. 남한 사람들이 이해가 되지 않는데요. 우리는 평생의 소원이 뭐냐면 성경책 한번 내가 만져보는 건데 자기 성경이 없는 거예요. 그냥 쪽성경 한 장 두 장 돌아다니거나 전해 들은 얘기가 다거든요. 말씀을 갖고 있지도 못해요. 그래서 그냥 외워버려요. 말씀 갖고 있다 걸리면 수용소 끌려가니까. 남한 사람들은 이해가 안 된다는 거예요. 그 성경이 있는데도 왜 안 갖고 다니냐는 거예요. 여러분, 제가 오늘 성경 안 갖고 온 분들을 정죄하는 게 아닙니다. 상황이 있을 수도 있죠. 그런데 중요한 건 뭐냐면, 그리고 성경을 아무리 갖고 다녀도 여러분 사람이 약해갖고 성경을 이쪽에다 딱 끼고선도 죄 짓더라고요. 그게 사람이에요.
여러분, 중요한 건 뭐냐면 우리의 예배를 사모함, 기도를 사모함, 찬양을 사모함, 그거 어디 갔냐는 거예요. 세상에 그냥 다 잠식되어 있고 너무 하찮은 걸로 우리가 치부해버리는 건 아니냐는 거예요. 여러분, 솔로몬 같은 영성이 우리 가운데 살아나기를 바랍니다. 솔로몬이 제2인자를 제사장으로 다 배치했습니다. 예배가 제일 중요하다는 거예요. 예배에 목숨 걸어야 된다는 거예요. 세분하면 말씀에 목숨 걸고 찬양에 목숨 걸고 기도에 목숨 걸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게 하나님 나라를, 하나님의 성전을, 왕국을 만들어가는데 제일 첫 번째 덕목이라는 거예요. 어떤 활동, 프로그램, 여러분 그것보다 진짜 중요한 건 뭐냐면 우리의 예배가 살아나는 것인 줄 믿습니다. 여러분, 그렇게 하나님 앞에 절박함으로 나아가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러면 결국 우리는 생기 있게 변할 수 있다는 거예요. 말씀을 맺습니다. 여러분, 솔로몬은 우리가 본 전장에 보면 하나님께 지혜를 구했어요. 근데 뭘 줄까? 하나님 저 지혜 주세요. 근데 지혜만 구하지 않았어요. 중요한 건 뭐냐면 하나님 자체를 구했어요. 왜냐하면 그는 예배에 진심이었기 때문이에요. 여러분, 그래서 그는 왕이 되자마자 제사장을 제2인자로 앉히고 요직에 뒀습니다. 예배하는 왕국의 기초를 둔 거죠. 여러분은 무엇에 절박합니까? 여러분, 하나님은 예배에 절박한 자를 찾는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우리의 삶이 예배가 우선이 돼야 할 줄로 믿습니다. 솔로몬이 제사장직을 요직에 둔 것 같이 우리도 예배 중심으로 우리의 삶을 단순하게 디자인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말씀과 찬양과 기도와 예배가 우리의 가장 큰 절박함이 될 때 성령의 교통하심으로 주님의 임재를 날마다 경험하는 인생을 살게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예배에 절박해서 예배형 인간으로 되잖아요. 아침형 인간, 저녁형 인간 이게 아니라 예배형 인간이 되잖아요. 그러면 세상은 우리를 비난할 수도 있어요. 왜 굳이 저렇게까지 하냐? 되게 이상하게 볼 수 있어요. 그런데 하나님은 우리를 이상하게 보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정말 귀하게 보십니다. 하나님의 솔로몬을 너무 귀하게 여기신 것 같이, 솔로몬의 1000번제를 받으신 것 같이 여러분 예배를 귀하게 여기는 자를 하나님은 귀하게 여기셔서 오늘도 말씀이 삶이 되는 삶으로 이끌어 주실 줄 믿습니다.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말씀과 기도와 찬양, 그것이 우리의 어느 곳에도 밀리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세상의 그 어떤 세련된 것도 쫓아가지 않게 도와 주시옵소서. 때로는 세상이 볼 때 미련해 보이는 소비하는 낭비 같은 시간인 예배와 기도와 찬양에 또 하나님을 위한 복음을 전하는 삶이 세상에서는 하찮아 보여도 하나님을 믿는 영적인 사람들에게는 예배, 말씀, 찬양보다 중요한 것 없사오니 그것을 인생의 목적과 목표로 두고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예배 중심으로 나의 삶과 인간관계를 디자인 새로 정리하게 도와주시고 예배 생활을 가장 우선순위에 둠으로 성령의 교통하심으로 정말 우리가 맛보지 못한 주님의 임재를 새롭게 거듭 경험할 수 있는 우리의 날마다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오늘 드린 예물을 하나님 기뻐 받아주시고 쓰여지는 곳에 힘들고 어려운 사람들이 일어나고 교회가 아름답게 주의 복음을 전하는 데 귀하게 쓰임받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이 시간 다 같이 기도하실 때 담임 목사님의 영육간의 강건한 가정과 사역을 위해 기도해 주시고요. 우리 원로 목사님의 영육간 강건함과 작은 교회 살리기에 역사해 달라고 기도해 주시고, 우리 교회의 연약한 분들, 병약한 분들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하나님 예배를 회복하지 못한 이들이 다시 하나님의 전에 나와 예배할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해 달라고 기도해 주시고, 우리 마지막으로 들은 말씀과 같이 하나님 예배로 다시 일어나고 예배 가운데, 말씀 가운데, 찬양과 기도 가운데 충만하여서 삶에서 기적을 경험하고 말씀의 역사를, 기적, 신비를 경험하는 우리의 삶이 되도록 해달라고 말씀 생각하면서 우리 주의 이름을 한번 전심으로 부르고 기도하겠습니다.